관종인가 봐.
왜?
너무 즐거워.
너무 즐거워. 구 번? 이거 찍고 가는 게 나 마음 편해가지고.
일단 가보세요. 일단 가보세요. 예. 찍어보세요.
사 번 대야?
예, 예, 여기로 돼 있구나. 어, 해도 돼요?
어, 좀, 아, 근데 그게 안 옮겨질 거야.
아, 그래?
응. 아, 너무 웃겨. 아, 진짜.
소리 다 켜세요. 소리. 아, 나이스 드라이빙.
나이스 드라이빙.
아니, 안 깼어. 내 세상은 아직 밤이야.
뭐야 그게.
내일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네, 차리 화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테무에서 뭘 좀 샀는데 한 열흘 만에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테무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림이에요. 헉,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는 어디다 두지? 이렇게 그냥 방에, 방이나 거실 이렇게 툭 올려놓으려고 산 그림입니다. 무심히, 무심히, 무심히 어디다 두지? 무심히 여기다 두겠습니다. 무심히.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오리 인형. 차량용 인형 휴지 커버라고 해야 되나? 이 차에다가 거는 건데, 엥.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휴지를 빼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뽑아주면 아, 나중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용 벌이. 아, 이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차에다 이렇게 걸어놔야지. 제가 뭘 샀는지 기억이 안 나. 아! 고양이 앞접시를 샀거든요. 고양이. 고양이. 앞접시 네 개. 네 개 세트. 어, 너무 귀엽다, 이거는. 완전 만족. 아! 아, 이거 뭔지 기억났어. 찌미를 올려놓고 간장이랑 와사비를 넣으면 된다고 합니다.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릇에 이렇게 해서 한 삼만 원어치 샀던 것 같아요. 이거 다 해가지고. 이게 꽤나 만족스러운데? 오늘의 테무깡 끝! 이제 뽑을 휴지를 여기 밑에다 두고 이거를 안쪽을 향해서 이렇게 접으면은 빠질 때 이렇게 같이 빠져요. 이렇게 뽑혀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아냈다. 너무 못생긴 입이 삐뚤어졌어, 애가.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똑바로 해야지.
아, 피곤해. 오늘 아침 어저께 새벽 한 시까지인가 명세서 쓰고 오늘 여섯 시에 수영 째고 여섯 시부터 계속 명세서 썼거든요. 한 네 시간 잤구나. 네 시간 자고 바로 명세서 쓰고 겸 점심 먹고 회사 갔다가 회의하고 또 회의하러 가고 있습니다. 휘장가렸죠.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어, 지금, 지금 육 분 남았어.
여보세요? 어, 혜린아 어디야?
육 분.
그러면 혹시 인덕원역 지나갔어?
어. 어, 잠깐만.
어, 어.
인덕원역이 어디지?
예.
아, 내가 그러면은 인덕원역으로 갈게.
어, 알겠습니다. 네.
네. 인덕원역으로 목적지 바꿔줘.
번째
인덕원역이라고, 인덕원역. 인덕원역으로 목적지 변경해줘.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인덕원역 사 호선까지 통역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아, 이 인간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전화를 안 받으시면 어떡합니까?
어, 전화 어, 전화 와가지고.
테무, 여기 뒤에도 봐라. 얘 오리인데 그래서 휴지가 이렇게 많나?
테모.
<laughs> 참 귀엽지?
<laughs> 좋다 이거. 내 스타일인데 이거. 이거 어떻게 집, 집어넣는 거, 이걸로 집어넣는 거야?
어, 거기다가 휴지 이렇게 접어가지고 나오는데 <laughs> 귀엽지?
<laughs>
근데 약간 입이 삐뚤어지긴 했어. 중국애라 가지고. <laughs> 중국 오리라서 입이 삐뚤어졌어.
야, 좋다 이거.
좀 나, 괜찮지?
괜찮아, 충분히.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땡.
층간소음과 무릎 부담이 없는 no jump 버전이에요. 그렇다고 칼로리 소모가 적어지거나 하진 않으니까 <laughs> 네. 오드리님의 얼굴을 보고 점핑 잭 해서 전신 유산소까지. 와, 완벽하지 않습니까? <laughs> 완벽한데 네, 몰라요. 이 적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오드리님은 많이 내려왔죠? 천천히 경추. 다리를 다시 모아주신 상태에서.
오른발 데이.
이렇게 드세요?
아. 가, 카메라 감독님이 좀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말씀을 잘해주셔가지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금방 친할 수 있었어요.
잘 했나요? 저?
아, 잘하셨죠.
여러분 그래요?
카메라 앞에 있다고 벌벌 떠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데요.
아, 그래요?
한 번은 괜찮으시죠?
다행이다. 잘 나왔어요.
얘는 마크포가 안 좋아요. 그래서.
그래서 정장을 입어줬고요. 이거는 더 제이수에서 나온 여름 정장인데 되게 라인이 라인 되게 날씬해 보이고 길어 보이고 좋죠. 여기 여름 정장 괜찮은 것 같아요. 처음 사봤는데 깔별로 쟁여야겠어요. 정장이 예쁘네. 그리고 이 가방은 마르헨제이라는 회사 건데요. 이거는 그냥 성수동에 놀러 갔다가 팝업 행사하길래 들어가 봤거든, 들어갔었거든요. 노트북이 넉넉하게 들어가는 사이즈에 또 소재가 가벼워서 정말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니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항상 좀 짐이 많은 편이라서 가방 자체는 가벼워야 되거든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